안녕하세요, 고형입니다. 동자들아, 오랜만이야. 정말 오래 걸렸지? 우리 동자들을 위해서 또 어떤 아이템으로 또 영상을 찍어볼까 내가 고민하던 끝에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다. 일단 여름에 보면은 보통 그냥 박시한 티셔츠에 뭐 청바지 입던지 아니면 그냥 반팔티, 기본 반팔티에 청바지, 면바지, 반바지 이 정도로 코디하고 정말 좀 뭔가 지루할 수 있잖아. 그래서 이번에 베스트로 한번 멋스럽게 또 코디하는 방법을 우리 동자들한테 알려주려고 이번 영상을 찍게 됐어. 일단 내가 무신사 스토어에서 한 1500개 정도 나오더라고. 그걸 내가 정말 눈알 빠지도록 선별해내가지고 이렇게 최종적으로 두 모델을 내가 픽해서 내돈내산으로 내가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. 일단 이 첫 번째로 입은 이 조끼 같은 경우에는 그 시그니처라는 브랜드사의 제품이거든. 가격은 한 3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. 일단 소재는 TR 소재, 그 정장 바지 많이 만드는 그 TR 소재 있잖아. 그 자크란 소재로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셋업으로 입을 수도 있어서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하게 됐어. 범용성을 항상 높여야 되잖아. 일단 여러 코디를 할 수 있으면 좋으니까 항상 그런 거 신경 써서 사면 좋을 것 같다. 일단 이 바지는 그 내가 저번에 그 뭐냐 결혼식 하객룩 그때 찍었던 그 셋업 바지야. 일단 아람사의 제품이고 부츠컷, 세미 와이드 부츠컷 라인의 정장 바지야. 일단 이 자켓이랑 이렇게 셋업이거든. 3버튼으로 나와가지고 오버사이즈 자켓, 색감은 차콜. 그래서 이걸 한번 걸쳐볼게. 일단 여기 보면은 이렇게 또 버튼플라이 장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프리하게 딱 걷어주면 예쁘게 또 입을 수 있어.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은 티셔츠를 내입고 뭔가 셔츠보다는 이 티셔츠를 입었기 때문에 뭔가 좀 프리하잖아. 그러니까 팔도 이렇게 걷어주면은 좀 더 멋스럽고 뭔가 일체감 있게 또 코디할 수 있어. 이 바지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기장이 좀 길게 나왔어. 그래서 차르르 딱 떨어지면 이쁘니까 이렇게 컨버스 런스타 하이크를 매치해줌으로써 뭔가 자연스러운 라인을 또 형성하고 있지. 뭔가 다리도 좀 더 길어 보이게 또 코디할 수 있고, 이렇게 와이드하면서 기장이 긴 것들을 입어줄 때는 이렇게 굽이 높은 신발들을 매치해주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코디할 수 있으니까 우리 동자들 참고하도록 하자. 이 런스타 하이크는 내가 항상 많이 신어가지고 우리 자주 보는 애청자 동자들은 알 거야. 자, 이렇게 멋스럽게 또 코디할 수 있고, 다음 활용 정점으로 여기 그때 이제 결혼식 하객룩 때도 이거 맸던 건데, 이렇게 중요한 자리 있을 때는 항상 매는 가방이야. 자, 이렇게 구찌 슈프림 토트백을 딱 매치해주면은 더 멋스럽게 입을 수 있지. 아이고 더워라. 일단 자켓을 좀 벗고 계속 설명을 해볼게.
일단 가을에는 이렇게 입어주면 정말 좋고, 뭔가 꾸안꾸로 뭐 셔츠에 맨날 답답하게 이렇게 결혼식 하객룩도 입고 가면은 좀 힘들잖아. 또 몸도 불편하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티셔츠에 뭔가 조끼 베스트를 코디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켓을 입어주면은 뭔가 꾸안꾸로 멋스럽게 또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도록 하자. 그래, 이렇게 또 반팔티로 이렇게 입었을 때도 이런 가방 하나 멋스러운 거 아이템 하나 딱 장착해주면은 또 이런 퀄리티가 확 살거든. 이런 뭔가 내가 지금 입은 것들이 다 보면은 이거 5만원인가 6만원 하고, 이 티셔츠 2만원, 위에 3만원, 조끼 3만원, 시계 15만원인가? 다니엘 웰링턴 클래식 블랙. 이렇게 뭔가 가성비 아이템들을 다 입었지만 이런 가방을 하나 빡 들어주면은 이 룩 자체가 와우, 100만원 넘어가는 그런 룩. 자빡인가? <laughs> 아무튼 우리 동자들 잘 참고하면 좋겠다. 다음으로 이제 이렇게 뭔가 깔끔하게 입었지만 뭔가 캐주얼하게도 또 이런 TR 소재 이런 조끼를 또 코디하는 방법이 있거든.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. 동자들아, 이번에는 캐주얼하게 입어봤어. 이 베스트는 옆에 보면은 이렇게 사이드 지퍼가 있거든. 이렇게 올려주면은 또 캐주얼하고 멋스럽게 옆 실루엣을 또 공략할 수 있으니까 캐주얼하게 입을 때는 올려서 입어보자. 그리고 이게 TR 소재다 보니까 확실히 입고 벗을 때 좀 힘들더라고. 내가 가다가 있어서 그런지 더 힘들었던 것 같아. 근데 예쁜 걸 입기 위해서는 감수해야겠지. 일단 안에 티셔츠는 집시 그 쿨링 베이스 티셔츠. 여름에 정말 꿀 빨고 있는 티셔츠 중에 하나지. 색깔별로 다 구매해가지고 열심히 입고 있다. 이렇게 뭔가 TR 소재의 조끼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원하고 정말 좋은 것 같아. 청바지는 리바이스 517 연청바지. 내가 구제샵에서 15,000원 주고 구매해가지고 직접 밑단 커팅해서 롤업해서 입고 있다. 정말 귀엽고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레알 가성비. 그리고 신발은 반스 올드스쿨 빈티지 팩 에버그린. 이렇게 활용 정점으로 청량감을 선사하고 있지. 이렇게 아까 좀 전에 그 블랙과 charcoal, dark gray 뭐 그런 컬러로 뭔가 시크하고 그런 룩을 보여줄 때도 멋스럽긴 하지만 여름에는 확실히 이렇게 뭔가 청량감을 주는 컬러들을 매치해서 입어주면 보다 뭔가 보는 사람에게 배려할 수 있으니까 우리 다양한 컬러에 도전해보자. 그리고 시계는 이제 카시오 전자시계 이렇게 메탈 소재로 적용해줌으로써 뭔가 더 시원해 보이게 연출해봤어. 이제 이 조끼로 연출 코디를 하는 법을 보여주도록 할게.
동자들아, 두 번째로 이 바이엘사의 니트조끼 코디를 또 해봤어. 일단 이 조끼는 보면은 전면부 딱 보이잖아. 이 플랩 포켓, 이것 때문에 뭔가 캐주얼하고 귀엽게 또 코디할 수 있어. 그리고 이 변형 브이넥 라인. 일단 우리 U-neck은 뭔가 여름에 round neck은 여름에 좀 답답해 보여서 더워 보일 수 있잖아. 브이넥은 너무 파지면은 또 스타일 하는데 또 뭔가 제한적이고, 그래서 이런 변형 브이넥 라인으로 스타일리시하게 코디하기 좋은 것 같아. 옆에 보면은 이렇게 트임, 나는 항상 이런 옆 라인에 트임이 돼 있는 디테일이 있으면은 좋더라고. 왜냐면 레이어드하기 정말 좋거든. 옆 실루엣을 공략하기 좋으니까. 그리고 활동성도 좋고. 이 바지는 이제 칼하트 사의 뉴엘 팬츠 화이트로 시원하게 입으려고 구매해봤어. 이 바지는 아무래도 칼하트사의 제품이다 보니까 화이트지만 뭔가 뭐라 해야지? 튼튼해. 얇거든. 엄청 얇은데 칼하트사의 그 내구성 그것 때문에 엄청 튼튼한 직조 방식으로 만들었나봐. 엄청 튼튼하고 좋아. 시원하고 전혀 안 답답해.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거 뭔가 그 regular tapered fit이어가지고 이렇게 쭉 핏하면서 라인도 살려주면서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어. 일단 자연스럽게 아래 팍 떨어지게 지금 입어봤는데 롤업해서 입어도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아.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아 입어주면은 또 멋스럽게 입을 수 있으니까 다양하게 스타일링을 해보도록 연습해보자. 신발은 아일랜드 슬리퍼 사의 슬리퍼로 또 뭔가 고급지면서 세련되게 스타일링을 해봤다. 그리고 이 바지 보면은 뒤에 또 칼하트 감성 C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하면 좋겠다. 그래, 어때? 뭔가 전체적으로 시원해 보이면서 멋스럽고 그렇지 않니? 다음으로는 이제 우리 슬랙스에 또 멋있게 또 이 니트 조끼를 입는 법을 보여주도록 할게. 동자들아, 이번에는 이 미니멀 니트 조끼 이 명칭에 맞춰서 미니멀한 스타일링을 해봤어. 일단 이 조끼는 명칭은 네이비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 내가 받아서 입어보니까 청록색, 약간 teal green 색깔에 가까운 것 같아. 그래서 이런 베이지 톤의 슬랙스와 매치하니까 레알 찰떡이더라고. 이 슬랙스는 그 효진노리코 사의 그 제품인데 이 블랙하고 이 베이지 두 가지 컬러로 구매해가지고 내가 정말 꿀 빨고 있는 아이템이야. 가격도 3만원 정도에 구매했던 것 같은데 정말 혜자지. 여기 보면은 옆에 트임 디테일도 정말 예쁘고 이 소재가 진짜 구김이 안 가는 소재여가지고 진짜 이거 나 다림질 한 번 안 하고 지금 한 2년 가까이 입고 있는 것 같아. 한 번도 안 했어. 근데도 이렇게 구김 안 가고 이렇게 선이 날렵하게 살아있고 정말 좋아. 레알 혜자.
레알 성장. 우리 동자들 정말 좋은 정보 준 거니까 참고하도록 하자. 그리고 신발은 컨버스 런스타 하이크. 컨버스가 정말 트렌디하지. 지금 레알 핫하고, 이번에 로우도 나왔는데 난 개인적으로 이렇게 높은 굽은 하이가 더 예쁜 것 같아서 로우는 구매하지 않고 하이만 주구장창 신고 있다. 일단 이렇게 미니멀하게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우리 동자들이 또 잘 참고해서 성장판이 팍팍 자극됐으면 좋겠다. 자, 이렇게 또 내가 이번에 구매한 조끼 두 가지로 이렇게 다양한 코디를 또 해봤는데 우리 동자들한테 도움이 많이 됐을지 모르겠다. 일단 우리 대한민국의 옷동자들이 옷통자가 되는 그날까지 고형이 함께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다음 또 룩을 기대해줘. 안녕.